네, 2022년 임인년 신년 운세입니다. 갑진일주인데요. 신년 운세를 이제 보는데 일주와 이제 결합을 해서 그 일주가 신년에 어떤 운세를 가지는지 이제 파악을 해보는 시간인데요. 일단은 임인년 신년 운세를 본다는 거는 일단 천간, 그러니까 세운 천간과 세운 지지, 세운 천간이 임수고 세운 지지가 인목이죠. 이것이 오늘 이제 보는 갑진일주와 어떠한 연관성을 가지고 어떠한 작용을 하느냐, 이걸 이제 좀 자세히 살펴보면서 이제 신년 운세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신년 운세 보는 게 간단하지만은 않습니다. 일단은 일주가 어떤 일주인지를 좀 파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세운 천간과 지지가 사주 원국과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를 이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2022년 이제 호랑이띠 해죠. 일단은 갑진일주를 보겠는데요. 갑진일주가 어떤 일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장간에는 이제 을계무라고 하는 이제 그 지장간을 갖고 있죠. 갑진은 이제 쇠지에 이제 자리하고 있습니다. 쇠지는 12운성 절태양 생욕대 녹왕쇠 병사묘 해서 12단계인데, 그 중에서 이제 왕지를 이렇게 넘어서 여기 보면은 이제 쇠지인데 쇠하다고 돼 있지만 사실은 나름대로 이제 그 왕지를 이제 그 지나서 온 그 다음 단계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그 세력이 좀 있습니다. 좀 강하죠. 쇠지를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갑진인데, 이게 12운성 도표를 잘 이용하시면 12운성 외우기도 쉽고 이해하기도 쉽습니다. 갑목은 이제 양의 천간이니까 시계 방향으로 돌지요. 그래서 지금 진토가 여기 있는데 이렇게 쭉 돌아서 가면 절태양, 생욕대, 녹왕쇠, 병, 쇠지에 여기에 이제 해당이 되죠. 그래서 요 쇠지는 아까 얘기했지만 그 왕지를 이제 지나온 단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높은 단계예요. 높은 단계라는 거는 좀 성숙된 거죠. 이제 정신적으로도 성숙이 되고 단계로도 이제 굉장히 이제 그 병지 넘어가기 전 단계니까 나름대로 세력이 있는 그런 그 단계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같이 을목은 이제 음의 천간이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쭉 돌면 여기서 축토에서 여기서 절태양, 생욕대, 녹왕, 쇠가 되죠. 을축이 이제 쇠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쇠지인데, 일단은 쇠지를 깔고 있다고 한다 그러면 일단 정신적인 어떤 수준, 그 다음에 행동의 어떤 그런 수준 자체가 좀 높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갑진은 이제 백호살에 또 해당이 되죠. 백호는 갑진하고 갑진, 을미, 그 다음에 병술, 그 다음에 무진, 정축, 임술, 그 다음에 계축 이렇게 되죠. 이 백호살이 뭐 이제 뭐 하얀 호랑이 뭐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뭐 굉장히 좀 세다. 뭐 그리고 여자가 이제 백호살을 갖고 있으면 뭐 아주 기가 세다. 뭐 이제 팔자가 드세다 그러는데 요즘 현대적인 어떤 해석은 그렇지 않고요. 굉장히 좀 자존심도 좀 강하고, 그리고 이제 본인이 이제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의욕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좀 넘치고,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이제 역동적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어떤 그런 진취적인 기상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백호는 이제 일주가 백호가 일단 기본이 돼야 되고요. 다른 이제 연주나 월주나 시주에 한두 개 정도 더 갖고 있어야 백호 정도로 인정을 하지, 뭐 일주를 제외한 거는 백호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일주가 백호더라도 이제 주위에 한두 개 정도를 갖고 있어야 인정하는 거고. 재고귀인입니다. 여기 이제 지지에, 갑진일주의 지지에 이제 지장간을 보면 진술충미 사고를 깔았죠. 갑진일주가 사고를 깔았는데, 요즘 무토가 이제 요거는 재성이죠. 근데 진토라고 하는 고장지에 깔았기 때문에 이거를 재고귀인이라고 합니다. 왜 하필이면 귀인이라는 걸 붙였냐? 그 정도로 이제 재적인 성취 능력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이런 진토라고 하는 어떤 이런 고장지 안에다가 재를 가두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능력이 있어서 이제 그렇게 재고귀인이라고 붙였기 때문에 이것은 뭐냐면 재적인 성취 능력이 그래도 있다. 그 다음에 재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여기도 지금 재성도 나오고 계속 이제 어떤 그런 것들이 있죠. 여기 재탐, 이렇게 나옵니다. 진토의 역동성이 있죠. 갑진일주가 굉장히 좀 삶이 단순하지가 않아요. 일단 진술, 충미, 사고를 깔고 있는 일주들은 역동적으로 돌아갑니다. 그 진토라고 하는 거는 또 이제 이름 일량이 결합하는 이제 이런 갑기일견, 병신, 정인, 무계합 이렇게 쭉 있죠. 근데 이제 올해가 임인년인데 임수하고 정화하고 합을 하죠. 그럼 합화되는 게 오행이 목이죠. 그러면 정임합해서 합화되는 게 목이면 갑이죠. 그래서 갑진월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임수로 해당되는 그 해, 아니면 정으로 해당되는 해는 무조건 진월, 그러니까 양력으로 4월달이죠. 진월은 무조건 갑진월이 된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갑, 기로 시작하는 해는 무조건 무진월이 되는 것이고, 을경으로 시작하는 해는, 천간이 을경으로 시작하는 해는 무조건 금, 경진월이 되는 겁니다. 월은. 그리고 병신으로 시작하는 해는 무조건 수, 임진월이 돼요. 정임은 이제 갑진, 그 다음에 무계는 화니까 이거는 무나 계로 시작하는 해는 무조건 화이기 때문에 병진월이 월로 결정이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역동적. 그 다음에 이제 진토는 지지 지장간에 계수라고 하는 게 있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갑목, 나무가 뿌리를 내릴 수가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일단은 일간이 이 지지에 일단 뿌리를 내린다고 한다는 얘기는 확고한 어떤 나름대로의 어떤 믿을 만한 것을 가지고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초적인 틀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니까 좀 안정성을 의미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성장 발전하는 이미지입니다. 천간지지 모두 양이니까 갑진 뭐 한성격 합니다. 백호 뭐 한자존심 해요. 강력한 이제 추진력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지지 12가지 중에 유일하게 지지의 지장간에서 합을 하고 있는 거는 진토가 유일하죠. 무계합으로 이렇게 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이거는 진술충미는 만약에 진토가 충 뭐 이렇게 이걸 받더라도 이게 쉽게 나가지가 않아요. 이런 재성이나 무토라고 하는 재성이나 이 계수라고 하는 정인이라고 하는 좋은 의미의 육친성이 충으로 인해서 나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갑진일주가 굉장히 뭐 다른 일주보다는 유리한 점이 좀 많아요. 그리고 그것도 지금 인성하고 재성하고 이렇게 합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건 뭘 의미하냐면 갑진일주는 내가 내 인성, 내 명예를 올리거나 내 공부나 학업을 위해서, 그리고 뭐 어머니도 해당되죠. 아니면 계약 뭐 이런 것들에서 돈을 쓴다는 얘기예요. 그러한, 그러니까 이런 인성을 위해서 재적인 투자를 하는 어떤 그런 그 물상을 보여주는 게 이제 갑진일주입니다. 을목은 겁재인데, 이거는 이제 을목이 진토를 보면은 관대지에 있죠. 이 관대지는 시험 합격에서 뭐냐면 일정한 직위를 가지고 관을 차는 거예요, 허리에. 예전에 이제 과거 합격하면 이제 그 허리에 관을 둘렀죠. 그러니까 이거 형제 자매가 이제 대좌, 이 대좌하고 쇠궁에 있는 거죠. 이건 뭐냐면 형제자매가 나름대로 현출한 형제자매가 있다. 갑진일주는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토가 진토를 보면 이것도 뭐냐면 관대지예요. 보시게 되면 지금 무토가 이제 여기에 있죠. 여기 있는데 진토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무토는 양간이가 시계방향으로 돌죠. 그래서 절, 태, 양, 생, 욕, 대 여기에서 이제 관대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관대지라는 거는 굉장히 좀 약간 이건 성숙하지 않은 단계인데 시험을 합격하는 게 뭐 그렇게 나이가 좀 많지 않죠. 20대 뭐 한 초중반 정도니까. 그러니까 이제 무토, 편재가 대좌 색궁이라는 관대지에 있고 색궁에 있죠. 색궁은 높은 단계예요. 그러니까 남명 입장에서 이 편재는 돈도 되지만 배우자도 돼요. 그래서 갑진일주의 남명은 배우자가 어떤 배우자냐? 대좌 색궁에 있는 배우자예요. 그러니까 뭐냐? 일정한 직위를 가지고 높은 단계의 수준을 갖고 높은 정신세계를 갖고 있고, 그리고 관대지를 둘렀으니까 아주 뭐냐면 우월감도 좀 있고 자기 우월감도 있고 옷도 잘 입, 이게 대좌가 이제 옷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옷도 잘 입고 한 성격 한 자존심 하면서 높은 단계에 위치해 있는 여자 배우자를 얻는 그 확률이 아주 높은 일주가 갑진일주입니다. 그런 여자를 만나려고 해요. 또 갑진일주가. 뭐 100%는 아니겠지만 갑진일주 성격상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수는 또 양좌 색궁이에요. 이제 그 계수가, 이 계수가 지금 요 진토를 보는 거죠. 지금 보시면 계수가 여기 있죠. 이제 계수는 음간이니까 요렇게 돌아가면 절태 양이 되는 거죠. 그죠? 양. 이 양은 이게 이제 기를 양자인데, 기르고 양육하고 가르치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이 계수라고 하는 정인은 어머니에 해당되죠. 정인은 양좌, 양의 좌하고 색궁에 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어떤 사람이야? 갑진일주는 어머니하고 갑진일주 유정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좀 성격이 좀 포근한 사람이면서 그 높은 단계의 어떤 그 정신세계를 갖고 있는 어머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일지에 정인을 깔았다고 한다는 얘기는 갑진일주는 어머니하고 굉장히 뭐냐 관계가 좋다, 유정하다, 아주 지속적인 관계를 갖는다, 이런 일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갑진일주는 결국은 백호의 재고귀인의, 그리고 성격도 한성격도 하죠. 재탐도 있죠. 그러니까 전문 직업으로 나가야 돼요. 일반적인 평범한 회사원은 맞지가 않습니다. 한성격 하죠. 자존심 강하고 백호살입니다. 군인, 경찰, 센 직업이 맞아요. 그리고 이제 지지에 재성을 깔고 있기 때문에 사업가로 해도 나갑니다.
요런 일들을 해야 갑진일주의 장점이 나와서 삶이 굉장히 좀 풍족하고 귀격으로 나갈 수 있는 거지, 만약에 요런 직업이 아니면 갑진일주도 좀 팍팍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신, 갑목이 필요로 하는 천간, 갑목한테 도움을 주는 천간은 병화, 정화, 무토, 기토, 경금, 계수가 되겠습니다. 이 갑목은 뭐 다년생 초목이니까 당연히 병화라고 하는 태양이 있어야 되는 거고, 갑목이 이제 쓰려면 정화가 있어서 그 불이 있어야 또 이제 갑목이 타는 거죠. 역할을 하는 거고, 당연히 무토, 기토가 있어야 갑목이 뿌리를 내리죠. 계수가 있어야 또 당연히 뭐 성장, 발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거죠. 이제 나무는. 그리고 경금이라는 건 이제 이 나무를 이제 패서 이제 잘 쓸 수 있게 유용하게 만드는 이제 그런 천간이니까, 이건 이제 진신은 뭐 신강신하고 상관없이 이런 천간들이 투출, 그러니까 좀 통근해가지고 잘 되어 있으면 이러한 육친성들은 이제 발전합니다. 예, 여기에 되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진토는 이제 신자진 삼합으로 이제 합이 되고, 십이운성상은 전력세로 합작이 됩니다. 이러한 갑진일주가 2022년 임인년을 만났는데요. 요 임수는 갑목 입장에서는 편인에 해당되죠. 그 편인이라는 거는 이거는 이제 뭐 계약도 되고 그다음에 명예도 되고 뭐 이런 이제 뭐 좀 약간 독특한 지식 체계 이런 걸 의미할, 정의는 반듯한 거지만 이 편인은 좀 독특한 거죠. 내가 평상시에 내가 좀 색다르게 뭘 지식 체계를 좀 공부를 하고 싶다. 뭐 색다른 공부를 하고 싶다. 아니면 뭐 좀 어떤 뭐 좀 약간 좀 일반적인 계약이 아닌 좀 독특한 뭐 그 계약 같은 거, 아니면 이제 그런 건데, 이거를 얻느냐 마느냐는 이 임수가 천간오합으로 합을 하는 걸 봐야 돼요. 보시면 2022년은 임인년이니까 임수라고 하는 건 여기에 임수는 정화하고 합을 하는 거죠. 이 정화를 봐야 돼요. 정화를 봐야 이 임수가 작동을 합니다. 이 편인이라는 게 작동을 하는 건데, 이 편인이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일단 작동을 하냐 안 하느냐를 봐야 돼요. 이게 편인이 사주 원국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이거 어쨌든 이 갑목 입장에서 이 편인이라는 거는 이 인성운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만약에 뭐 신약사주에서 인성이 들어온다면 나의 세력을 좀 도와주니까 좋은 것이고, 아주 신강사주에서 뭐 인성이 들어온다는 거는 뭐 그게 좋지, 뭐 이제 크게 뭐 본인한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런 편인이라고 하는 육친성의 작용력을 본다 그러면 정화를 봐야 되는 거예요.
천간의 정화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합을 해서 나가요. 이걸 이제 이거는 합거라고 해서 합이 돼서 나가. 이거는 이제 실로 봅니다. 그런데 지지에 있는 지장간의 정화하고도 천간이 합을 할 수도 있겠죠. 세운 천간이. 그거는 이제 합생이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득으로 봅니다. 득. 이건 득이에요. 이 드러난 천간하고 합을 한다면 이거는 실로 봅니다. 실로 봐요. 그래서 지금 12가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 12가지 중에서 지지 지장간의 정화를 갖고 있는 거는 오화하고 미토하고 술토에 해당됩니다. 보시면 다 오화, 미토, 술토는 정화가 있죠. 다른 지지는 정화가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오미술이라고 하는 지지를 갖고 있는 갑진일주면은 이러한 임수라고 하는 편인의 작용력을 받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지지에 오합, 미토술토가 없는 갑진일주다 하고 한다 그러면 이 임수라고 하는 육친성, 편인성은 작동하지가 않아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운 지지를 보시면 인목이 있죠. 호랑이띠 인입니다. 인은 작동을 하는 게 지지는 형충, 회합, 파해로 작동을 합니다. 형이 있죠. 그 다음에 충, 그 다음에 합, 회. 회는 삼합과 방합을 의미하는 거죠. 여기서 복잡하니까 이거는 뭐 제외하고요. 자, 인이 형이 되는 건 인신사 삼형살 많이 들어보셨죠? 사하고 신입니다. 그 다음에 충이 되는 건 인신충이죠. 인은 신과 충도 되고 형도 됩니다. 그런데 요 사화의 지장간을 보시면 무경병이죠. 신금의 지장간은 무임경이죠. 전부 양의 천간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 인목도 지지의 지장간을 보시면 무병갑이죠. 전부 양이에요. 그러니까 인신사 삼형은 지지의 지장간에 모두 지장간이 양이다. 이렇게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삼형이 되거나 이렇게 이제 형살이 구성이 되면 또 충이 되면 인신사 삼형이나 아니면 인신충이거나 아니면 인사형이거나 인신형이 되는 경우에 지지의 지장간이 다 밖으로 나와요. 나와서 여기에 있는 지금 이름 일량으로 결합되는 천간 오합이 지금 갑기, 을경, 병신, 정의, 무계합인데 다 이름 일량으로 합을 하죠. 이렇게 해서 인신사 삼형살은 전부 양이기 때문에 만약에 음의 천간이 있다. 갑진일주가 을정기신갑 계라고 하는 음의 천간으로 여기가 있다고 한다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육친성은 합이 돼서 나가서 이걸 합거해서 이거는 실로 보는 겁니다. 어느 경우에 갑진일주가 사나 신이 있는 경우에 임인년을 본다 그러면 형살에 작동을 해서 지지의 지장간이 음의 천간과 합을 해서 나가기 때문에 이 음의 천간에 해당되는 육친성을 잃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음의 천간 중에 좀 센 것들이 있죠. 돈, 그 다음에 직업, 직장, 인성 이런 것들이 나가니까 이것은 이제 실로 보는 겁니다. 그런데 갑진일주가 사하고 신이 있는 경우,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사하고 신이 있는 경우에만 해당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갑, 병, 무, 경, 임이라고 하는 양의 천간으로 되어 있다고 한다 그러면 이 양의 천간에 해당되는 이 육친성을 얻어, 이건 득입니다. 득. 그래서 이게 득이 될 수도 있고 음이 될 수도 있겠죠. 만약에 이제 이게 뭐 음양이 이제 같이 있다 그러면 자세히 보시면 돼요. 갑진일주인데 내 천간에 양의 천간이냐 음의 천간으로 봤을 때 양의 천간이 있다 그러면 양의 천간에 해당되는 건 최소한 잃지는 않아요. 그리고 음의 천간은 이거는 잃기 때문에 이건 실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 사주를 만세력이나 요즘에 어플 뭐 좋은 거 많이 있죠. 그래서 자기가 본인 사주를 넣어서 사주를 딱 열었는데 갑진일주가 임인년을 이제 보는 거죠. 근데 사하고 신이 있는 경우에만 해당되는 거예요. 만약에 사신이 없어 그러면 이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아요. 그냥 무탈한 한 해가 되는 겁니다. 사하고 신이 있는데 음의 천간이 있다고 하면 거기에 해당되는 육친성은 실, 양의 천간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 최소한 잃지는 않는다. 득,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하고 신이 없는 경우에는 무탈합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합을 하는 게 이제 인이 인해합을 할 수 있고 인오 반합으로 할 수 있죠. 인해합이 만약에 뭐 돼지띠다 아니면 해시에 태어났다, 해월에 태어났다 그러면 요 인해합을 하면서 요 인성이라고 인성이 이제 묶이는 건데 이건 묶이는 정도는 크게 저는 약하다고 봐요. 그래서 크게 뭐 작동력은 크게 미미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오가 되죠. 인오술 삼합에서 이거는 이제 그 반합이 되는 겁니다. 반합. 인오술 삼합은 굉장히 강력한 거고요. 화국이죠. 화국인데 반합도 나름대로 세요. 화의 국입니다. 갑목 입장에서 화는 식신상관에 해당이 되죠. 식신상관이라는 거는 진로나 표현, 활동성을 의미해요. 그래서 갑진일주가 만약에 말띠다, 만약에 뭐 오시에 태어났다, 5월에 태어났다 그러면 이 인오라고 하는 반합을 형성하기 때문에 새로운 진로를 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식록이 풍부해진다. 식신이 원래 먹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식록이 풍부해지고 새로운 진로도 열리고 활동성도 강해지는 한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갑진일주는 예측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본다 그러면 갑진일주 2022년 임인년에 전반적으로 보면은 큰 변화가 없는 무탈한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이지만, 사하고 신이 있는 이런 형살이 구성되는 경우에는 득과 실이 교차가 되기 때문에 득이 되는 양의 천간이 있는지 아니면 실이 되는 음의 천간이 있는지 잘 살펴서 득실을 구분하면 본인이 2022년 임인년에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지를 예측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굳이 작명서나 철학관이나 이런 거 사주 안 봐도 본인이 충분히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 제 설명 잘 들으시고 한번 본인 판단 잘 하셔서 임인년 잘 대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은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